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의 업무 브이로그입니다. 제가 오늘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내는지 짬내 가지고 조금씩 찍어서 한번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도의 강남 과천 힐스테이트 과천중앙이라고 300개 주거용 오피스텔, 500개 업무용 섹션 오피스, 그다음 상가가 한 200개 있는 주상복합 단지고요. 제가 일하는 일터입니다. 출근하면 바로 이렇게 메가커피에서 커피를 한 잔 사고 바로 앞에 교동길에 나와가지고 한 3분 정도 산림욕을 해줍니다. 예, 머리를 좀 맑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사무실로 올라갑니다. 저는 그 사무실은 4층에 있습니다. 1층이 당연히 더 좋습니다. 하지만 홍보에는 좀 자신이 있기 때문에 4층에 좀 저렴한 월세로 자리를 잡았고요. 카페인 보충 완료. 10시 전에 출근을 마치고 업무 준비를 이제 시작합니다. 일단 출근하면은 광고 정비부터 합니다. 광고를 지금 제가 보니까 네이버 부동산을 75개 정도 돌리고 있는데 다 소유자 광고거든요. 소유자 광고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소유자 광고를 하고, 그리고 어제 접수받았던 요거는 이제 친한 강남의 중개법인 대표님께서 전속 물건인데 같이 좀 빼보자고 해가지고 올린 양주시 상수리에 있는 공장용지 토지 매매 물건 포스팅을 완료했고요. 네, 금액이 무려 119억. 하나 했으면 좋겠네. 요거 하나 하면 막 끝내줄 건데, 네, 포스팅까지 완료하고 또 지금 오늘 매물 접수를 2개 받은 게 있어서 직접 가보려고 합니다. 네. 매물 접수를 받은 물건이 하나는 저희가 이제 자주 갔었던 지식정보타운 안에 있는 센텀스퀘어 내 상가입니다. 단지 내 상가고요. 근데 하필이면 저희 사무실 옆에 2개 호실을 계약해 주신 강남에서 넘어오신 대표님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의뢰를 해주셨으면 또 이렇게 바로바로 움직이면서 액션을 취해줘야 또 좋아하시기 때문에 접수받아서 바로 움직이고 있고요. 하나는 처음 가보는 곳입니다. 금정역에 있는 SKV1 2차 지식산업센터인데 뭘 보고 연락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블로그나 뭐 유튜브 둘 중 하나겠죠. 문자가 오셔가지고 매물을 접수를 해주셔서 제가 또 거기를 가서 자료를 한번 만들어 오려고요. 그걸 또 올리면은 또 그거에 의해서 다른 물건들이 접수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처럼 미팅이 안 잡혀 있거나 뭐 손님 투어가 없다, 계약이 없다 이런 날에는 웬만하면은 사무실에 앉아만 있지는 않습니다. 광고를 수정을 하고 바로바로 일단 나가는 편입니다. 아, 네, 지금이 점심시간쯤이라서 차가 좀 많네요.
저 지금은 믿기시지 않겠지만 다이어트 중이고 간헐적 단식 중이라서 점심을 먹지 않습니다. 가끔 살이 좀 너무 쪘다거나 몸이 좀 안 좋다 싶으면은 간헐적 단식을 한두 달씩 합니다. 그럼 몸이 좀 또 가벼워지고 살도 빠지고 그러더라고요. 아, 차가 막 지옥으로 막힙니다. 요 좀 더 가면은 지식정보타운이라고 완전히 그냥 뭐 판교같이 지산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 있는데, 거기 공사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차가 엄청 막혀요. 아유, 어쩔 수 없죠 뭐. 나중에 되면 내가 다 중개할 것들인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자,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그 센텀스퀘어 상가 옆호실 대표님들이 주신 상가는 잘 안다 했지만 여기 SKV1 2차 금정역 지식산업센터는 잘 모른다고 했잖아요. 여기 보니까 드라이브인 호실이 있나 보네요. 지금 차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네. 이렇게 와보면은, 그러니까 직접 와봐야 됩니다. 접수를 받으면 알게 된다니까. 아니, 도로 이름이 LS로인 거야. LS로. 그래서 보니까 뭐야, LS로는 뭐야 했더니 LS 산전 뭐 이런 LS 계열사들이 엄청 많네요. 주위의 회사가. 이렇게 하나를 또 임장을 와서 또 알게 되는 이런 사실들이 나중에 또 손님들 미팅하고 브리핑할 때 도움이 됩니다. 여기 보니까 한 30평 되겠네요. 네, 시세는 과천보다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층고가 보니까 3m가 넘겠네. 시스템 에어컨도 두 대나 있고. 네, 제가 이제 오늘 와서 또 요 매물을 알게 됐죠. 그리고 사무실 가면은 블로그 포스팅이랑 뭐 유튜브도 올릴 겁니다. view도 좋네. 네, 여기 발코니도 있고 올리면 또 요 매물 접수가 많이 될 거예요. 지금 한번 와봤기 때문에 대충 알잖아요. 이제 드라이브인 호실도 있고 주변에 LS 회사들이 많고. 보러 왔으면 불은 항상 딱 꺼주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네, 이제 포스팅용 사진 찍었고 유튜브 쇼츠용 영상도 촬영했으니까, 자, 또 호실만 보고 바로 내려오지 마시고 나와가지고 1층도 보고 로비도 보고 건물 외관도 보고 주위도 살펴보고 제대로 파악하고 이제 마무리 짓고 떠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건물 오면 회차 시간이 30분에서 1시간이니까 뭐 주차비 걱정은 하지 마시고, 그리고 주차비 좀 내면 어때요? 예? 그리고 계약하면 그래도 돈이요 300-400만 원 돈인데, 응? 내야지 무조건. 자, 이제 이동해 봅시다. 다음 물건지로.
자, 오늘 이 게시물을 올리면 다른 소유자분들 연락도 받으실 거고요. 그러니까 임대인 연락도 받으실 거고, 요 물건 임차를 원하는 임차사 대표 연락도 받으실 거고, 그리고 부동산 연락도 받으실 겁니다. 네, 뭐 전속 물건이 있는데 같이 빼자, 협업하자, 아니면 공동중개하자. 이렇게 모든 행위에는 결국 피드백이 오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 있으시면 안 되고 움직이면서 똥방귀가 무거우면 안 됩니다. 계속 나댕겨야 됩니다. 자, 혀가 좀 기네요 오늘. <laughs> 네, 이제 센텀스퀘어 지식정보타운 안에 있는 센텀스퀘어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야, 출근할 때마다 보지만 관악산 정말 멋지네요. 네. 저기 막 올라가고 있는 빌딩들 보이죠? 지금 갈 곳은 이제 지식정보타운이라고, 네, 지식산업센터랑 오피스 건물들이 모여있는, 사업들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지역이고요. 과천을 대표하는 일자리 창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쪽에 있는 센텀스퀘어 건물에 상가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야, 여기가 완전히 다 완공되고 지하철역까지 들어오고 나면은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중개할 것도 얼마나 많을까요? 건물 규모가 상당하죠. 센텀스퀘어입니다. 여긴 꼭 판교 같죠? 판교? 어? 죽이죠? 네, 저희가 이제 사무실 이전을 시켜드린 강남에서 오신 대표님들이 보유하고 계신 상가 두 개 호실이고요. 요 코너 호실입니다. 하나만 썼을 때는 요 지금 크고 아름다운 기둥 때문에 조금 힘들 것 같고, 두 개를 이렇게 함께 임대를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전속을 주신 건 아니고요. 바로 앞에 부동산에 키를 맡겨놨다고 하셔가지고 여기서 키를 받아서 받고요. 또 여기 소장님이랑은 원래부터 알던 사이라서 또 오랜만에 방문해가지고 뭐 서로 뭐 노가리를 깠습니다. 예, 뭐 정보 교환도 받으면서 주고받으면서 노가리도 까고, 마지막에는 이제 주차 등록도 <laughs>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죠. 다른 부동산들과 공동중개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소통하면서 정보 교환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밥 주는 줄 알고 머리 내미네. <laughs>
아, 이제 대충 일정이 마무리됐네요. 이제 사무실 복귀해서 사진 수정도 하고 뭐 블로그도 올리고 유튜브도 올리고 네이버 광고도 올려야 되겠죠. 요거 보세요. 미팅과 투어 계약이 없더라도 시간이 모자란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이 2시가 넘었거든요. <laughs> 다 하고 나면 아마 4, 5시 될 거예요. 출발하겠습니다. 야, 오늘 무슨 날씨가 너무 좋네요. 에? 임장하고 다니기 되게 좋은 날씨입니다.
자, 5성급 주차장 못지않은 주차 공간을 자랑하는 힐스테이트 과천중앙 입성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막간을 이용해서 짧은 광고였습니다. 네, 저희 오피스가 13.5평 기준으로 월세가 90만원 정도밖에 안 하니깐요. 네, 지금 이렇게 저렴할 때 많이들 입주하시길 바랍니다. 사무실 왔으면은 요 포토스케이프라는 어플을 통해 가지고 사진들을 이제 수정을 좀 해줍니다. 수정해주고 이제 블로그 포스팅도 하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네이버 광고예요. 네이버 광고 먼저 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에 와서 쇼츠 작업까지. 차는 제 손님을 모시고 투어를 하기 위한 이동수단이기도 하지만 제가 유튜브 편집을 바로바로 해서 올리는 그런 작업실이기도 합니다. 쇼츠까지 다 올리니까 4시 40분입니다. 이야, 오늘 밥을 안 먹었죠, 제가. 점심을 먹었다면은 퇴근 시간이겠죠? 아, 근데 부끄럽네요. 오늘 계약도 없고 <laughs> 미팅도 없고. <laughs> 원래 이렇게 밖에서 나가서 활동을 하다 보면은 그럴 때마다 꼭 손님이 전화가 오거든요. 보자고, 계약하자고. 근데 오늘은 신기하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됐으니까 퇴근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자, 저는 이제 이마트 잠시 들렸다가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것으로 오늘 공인중개사의 일상 업무 브이로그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장 뭐 봤냐고요? 혼자 사는 남자가 똑같죠. 라면, 햄, 물. <laughs>